추피가 목욕을 해요. 엄마가 추피를 부르고 있네요. 추피야, 이제 목욕할 시간이다. 그런데 추피는 지금 장난감 놀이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. 지금은 싫어요. 더 놀고 싶단 말이에요. 오늘은 추피가, 우리 추피가 좋아하는 거품 목욕을 할 텐데 그래도 안 할 거야? 거품 목욕이요? 할래요. 할 거예요. 짠! 티셔츠를 벗고, 어, 그리고 바지도 벗고, 나 혼자 다 벗었다. 추피, 이제 혼자서도 잘하지요?
이 하얀 색깔 뭐야?
털, 추피 털.
고민해.
추피야, 괜찮아? 너무 뜨겁지 않니? 네, 하나도 안 뜨거워요. 거품이 있어서 너무 신이 나요. 엄마, 목욕 장난감 주세요. 엄마, 그런데 오늘은 머리는 안 감고 싶어요. 그래, 그럼 엄마가 추피 얼굴이랑 몸만 깨끗이 닦아줄게. 엄마, 제 손에 거품 좀 올려주세요. 추피랑 거품놀이 해요. 그래, 추피야. 엄마 손이 아주 깨끗해지겠는걸. 추피는 욕조에서 아주 재미있게 놀았어요. 큰 파도가 온다. 조심해. 어? 추피 배가 없어졌네. 빨리 배를 구해야 해. 붕덩. 추피가 물속으로 들어가자 물이 사방으로 마구 튀었어요. 추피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이제 거품을 닦아줄게. <laughs> 어머, 너무 차가워요. 추피, 이제 나갈래요. 우리 추피 아주 깨끗해졌는걸. 이제 따뜻하게 가운 입자. 엄마, 추피한테 좋은 냄새가 나요. 그래, 추피에게 정말 좋은 냄새가 나는구나.